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6월 30일 화요일입니다. 벌써 1년에 6개월이 지나가 버렸네요. 네, 뭐 대통령을 생각한다면 하루하루가 가슴이 아프고 벌써 6개월이 지났는데 좋은 소식은 있지도 않고 그러네요. 예, 제가 지난번에 7월 4일 날 전당대회 때 몇 가지 책을 팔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아마 선관위에서 금지가 되나 봐요. 그래서 그날 책을 파는 것은 할 수가 없어서 책을 팔지를 못하겠습니다. 사실은 뭐 7월 10일 날 대통령 파기환송심 선고가 있는 날인데 솔직히 저는 이날 선고가 내려지지 않기를 바래요. 네, 뭐 이 재판이 엉터리기 때문에 이렇게 역사의 점을 찍어버리는 이 일은 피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든 이 재판을 계속 끌고 나가야 된다는 생각을 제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대통령께서 재판 기록을 보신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쩌면 대통령께서 의견서라도 하나 내서 이 재판 선고를 연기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희가 7월 10일 날 네, 뭐 그 선고 때문에 집회를 한다고 했는데 선고도 안 하고 저희 집회도 안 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뭐 물론 당연 저는 그날 재판에 들어가려고 할 겁니다. 예, 그런데 제가 전날까지 생각해 보겠어요. 아니면 며칠 전까지 생각은 해보겠는데 그날 뭐 우종창 기자 책이나 최순실 책만이라도 좀 팔 수 있는지는 다음 주 돼서 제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그 대신에 제가 7월 4일 날 뭐 이것도 뭐 어떤 물건도 팔지 말라고 하니까 뭐 금지된 내용이긴 하지만 이것은 제가 어떤 판을 놓고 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저한테 오시는 분한테 팔 수 있는 거기 때문에 62적 이 배신자들을 제가 따로 편집을 했습니다. 요번 선거에 21대 선거에 요번에 국회의원 나가지 않거나 국회의원 떨어진 이 배신자들을 X표를 했고 살아남은 놈만 따로 표시를 했습니다. 예, 거기에 대해서 살아남은 놈들에 대한 지역을 표시를 한 62적 지난번에 그대로의 뭐 X 표시를 하고 패스트트랙으로 재판받을 인간들 이런 걸 표시해 놓은 건데 요거는 제가 한 20장이나 이렇게 뽑아갈 생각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뭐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저한테 오셔서 여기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 네. 그리고 네, 뭐 이거를 뭐 지금 관심 있게 보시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예, 송석준이도 제가 안 된 줄 아는데 이 사람은 예, 이번에 떨어지지 않았다고 알려준 분이 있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요거는 제가 수정을 할 겁니다. 요것만 가지고 가서 제가 개별적으로 판매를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제의할 것은, 사실 우리가 뭐 3년이 지났지만 당원 동지들 이름을 다 몰라요. 예, 모르기도 하고 특히 저는 또 이름을 외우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명찰을 해서 이렇게 명찰을 해서 이렇게 꽂을 생각을 하거든요. 예. 이거는 뭐 개별적으로 문구점에 가서 사셔도 이게 얼마 되지가 않아요. 이거는 제가 뭐 그전에 딴 데 쓰고 남은 게 있어서 제가 꽂아봤는데 요걸 해서 이렇게 넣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동지님께서 요 명찰 하나 구해 갖고 오셔서 각자 요 당원증을 꽂고 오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제의니까 별로 신경은 안 쓰셔도 되는데 뭐 저랑 같은 생각 하신다면 이렇게 명찰로 해갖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7월 4일 날 네, 즐겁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